네, 반갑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후엔 segment, datagram, packet, frame에 대해서 그 개념을 아시게 되고요. 그리고 transport layer에서 소켓을 어떻게 식별하게 되는지 그것을 또 이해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고고싱! 자, 우리가 일 년 육 개월 전의 영상에서 OSI 세븐 layer와 TCP/IP stack에 대해서 배웠었습니다. 이 OSI 세븐 layer는 네트워크 시스템 구성을 위한 범용적이고 개념적인 모델로서 우리가 이 OSI 세븐 layer를 배웠고요. 그리고 이 TCP/IP stack 같은 경우엔 인터넷이 발명되면서 함께 개발된 프로토콜 stack이라고 우리가 배웠습니다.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엔 인터넷 구조에 특화된 계층 구조인 거죠. 자, 그러면 오늘 영상에서는 이 TCP/IP stack을 기준으로 데이터가 어떻게 이동하는지를 살펴보면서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던 그런 각 용어들에 대해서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떤 형태로 설명을 드리려고 하냐면 이렇게 아주 간단하게 통신을 하는 이 구조를 바탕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얘가 클라이언트고 얘가 서버라고 했을 때 지금 이 클라이언트에서 요청을 보내게 될 테니까 이 application layer에서부터 이 데이터를 보내게 되겠죠. 그래서 지금 이 유튜브 브라우저에서 이 유튜브 서버로 통신을 하는 그것을 이제 살펴보려고 하는 거고요. 실제로 이렇게 이 클라이언트에서 데이터를 보낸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application layer에서 시작을 하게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이 application layer에 있는 프로토콜을 가지고 이 서버에서 동작하고 있는 유튜브 웹 어플리케이션으로 요청을 보낼 테니까 결국 이 application layer에 있는 프로토콜이 동작을 하게 될 거잖아요. 그러면 application layer의 역할은 실제로 이 어플리케이션이 목적하는 바에 부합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을 제공하는 게 application layer의 목적이라고 일전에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그러면 그 application layer의 프로토콜이 동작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데이터를 보내게 됐었을 때 이 데이터뿐만 아니라 부가적으로 그 프로토콜이 동작할 수 있도록 하는 여러 가지 정보들을 같이 보내야 되거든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뭐가 추가가 되냐면 이렇게 header가 추가가 됩니다. 그래서 결국 이 데이터 전체가 application layer에서 이렇게 이제 전달이 되는 그런 개념이거든요. 그러면 이때 application layer에서 송수신되는 데이터를 뭐라고 부르느냐? 데이터 혹은 메시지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이제 책을 보거나 아니면 구글링을 하거나 혹은 교과서를 보거나 하시게 되면 데이터 아니면 메시지 이렇게 일반적으로 많이 이렇게 부른다라는 걸 확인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또 하나 중요하게 볼 부분은요, 바로 이 부분입니다. 방금 이렇게 표시한 이 부분을 뭐라고 부르냐면 payload라고 부르거든요. 이 payload는 어떤 뜻이냐면 쉽게 설명하면 프로토콜을 통해서 송수신되는 실제 데이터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지금 이 application layer를 우리가 살펴보고 있잖아요. 이 application layer에서 데이터를 주고받을 때 header가 이렇게 붙은 이 전체가 전송이 되는 건데, 그러면 이 header는 사실은 이 프로토콜, application layer에서 동작하는 이 프로토콜을 위해서 붙은 추가적인 데이터고, 실제로 우리가 전달하려고 하는 데이터는 바로 요 데이터인 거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프로토콜을 통해서 송수신하려는 실제 데이터, 이 실제 데이터를 payload라고 부르는 겁니다. 이것은 사실은 전체에서 차지하는 실제 데이터를 가리키는 개념이기 때문에 이 payload라는 개념 자체는 application layer에서만 사용되는 개념이 아니라 다른 layer에서도 동일하게 상대적인 개념으로 사용되는 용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후에 영상을 쭉 보시다 보면은 이 payload라는 거는 자주 등장할 거라서 앞으로도 계속 나올 때마다 같이 언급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이제 이 데이터를 이렇게 application layer에서 만들었으니까 얘를 이제 transport layer로 이렇게 내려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 데이터를 transport layer로 내려줍니다. 자, 지난 영상에서 우리가 배웠던 거를 다시 한번 remind 해보자면 이 transport layer는 이 프로세스와 프로세스 간에 어떻게 네트워크 통신을 할 것인지를 담당하는 layer라고 설명을 드렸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transport layer에서 동작하는 기능들이, 프로토콜을 통해서 동작하는 기능들이 제대로 동작하기 위해서는 추가적인 데이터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도 transport layer만의 header가 추가적으로 붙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데이터가 transport layer에서 동작하는 데이터인 거잖아요. 그러면 얘는 뭐라고 부르느냐? 근데 여기서 이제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Transport layer에는 중요한 프로토콜이 두 개가 있잖아요. 티씨피랑 유디피가 있는데 TCP 같은 경우에는 이런 데이터를 뭐라고 부르냐면 TCP segment라고 부르고요. 반면에 UDP 같은 경우에는 이런 데이터를 뭐라고 부르냐면 UDP datagram이라고 부릅니다. 자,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이 transport layer에서 만약에 티씨피로 동작을 하고 있다면 이런 데이터를 TCP segment라고 부른다. 이런 내용이고요. 그게 아니라 transport layer에서 유디피로 동작을 하고 있다면 그때는 이 데이터를 UDP datagram이라고 부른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아까 우리가 payload라는 개념을 배웠었잖아요. 그래서 이 경우일 때는 payload가 뭐가 되냐면 이게 바로 payload가 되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각 layer마다 payload라는 이 개념은 상대적인 개념이다. Header 말고 실제로 전달하려고 하는 데이터, 그 실제 데이터를 payload라고 부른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transport layer에서 동작하는 header가 이렇게 있는데요. 이게 이제 티씨피냐 유디피냐에 따라서 이 header에 들어가는 값들이 조금씩 다르거든요. 근데 티씨피나 유디피나 공통적으로 header에 들어가는 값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이 보내는 쪽의 포트와 받는 쪽의 포트를 이 transport layer의 header에 공통적으로 넣어주게 됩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이제 transport layer에서 보내려고 하는 데이터가 완성이 됐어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면 transport layer에서 internet layer로 내려줘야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이 데이터를 아래쪽으로 보내게 되면 이제는 internet layer가 이것을 처리를 해야 됩니다. 근데 이 internet layer는 호스트와 호스트 간의 네트워크 통신을 담당하는 layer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 호스트에서 나가는 데이터를 목적지 호스트까지 경로를 따라 전달하는 역할을 이 internet layer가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결국 이렇게 routing이라는 것을 하게 되는 겁니다. 지금은 간단하게 라우터 하나만 그렸지만 여러 가지 라우터들을 거쳐서 최적의 경로로 목적지 호스트까지 이렇게 전달해야 되는 역할을 이 internet layer가 담당을 하는 거죠. 자, 그러면 internet layer의 대표적인 프로토콜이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인터넷 프로토콜, 줄여서 아이피라고 하는 프로토콜이 있는 거고요. 그러면 이 IP 프로토콜이 제대로 동작을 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여기에 추가적으로 또 header가 붙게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IP header까지 붙은 이 전체 데이터를 부르는 용어가 있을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인터넷 layer에서 송수신되는 데이터를 뭐라고 부르느냐? IP datagram 혹은 IP packet이라고 주로 부릅니다. 여기서 아이피가 붙은 이유는 인터넷 프로토콜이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그리고 때로는 이 아이피를 아예 떼고 그냥 datagram 혹은 패킷이라고 부르는 경우도 종종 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이 인터넷 layer에서 혹은 인터넷 프로토콜에서 이렇게 동작하는 데이터를 IP datagram 혹은 IP packet이라고 부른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여기서 payload는 뭐가 될까요? Payload는 다들 짐작하시겠지만 이 부분이 바로 payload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 인터넷 layer에서 실제로 보내려고 하는 데이터는 이제 이 데이터이기 때문에 얘를 payload라고 부르는 거고요. 그리고 이 header는 인터넷 프로토콜이 제대로 동작하기 위해서 필요한 부가적인 정보로서 존재를 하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 IP header, 이 IP 헤더에는 여러 가지 다양한 정보들이 들어가게 되는데요. 그 중에서도 특히 오늘 강조하고 싶은 내용은 보내는 쪽의 IP address와 받는 쪽의 IP address가 이 IP 헤더에 들어간다. 요거를 또 강조를 하고 싶은 겁니다. 어떻게 보면 당연한 얘기겠죠. 인터넷 layer에서 혹은 뭐 오에스아이 세븐 layer로 치면은 이제 네트워크 layer가 될 텐데, 어쨌든 이 인터넷 layer에서 담당하는 역할 자체가 호스트에서 호스트로 데이터를 전달하는 역할, 전송하는 역할이기 때문에 결국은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받는 쪽에 IP 주소가 있어야 될 거고요. 그리고 나중에 또 이 서버에서 다시 응답을 돌려줄 수도 있으니까 그러면 그때 서버에서 보낼 때 제 쪽 주소를 알아야 될 거잖아요. 그래서 이 보내는 쪽의 아이피도 이렇게 담아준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또 이 IP 헤더에 들어가는 것 중에 중요하게 하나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게, 여기 이 IP 헤더에는 보내는 쪽의 IP 주소와 받는 쪽의 IP 주소 말고도 transport layer에서 사용한 프로토콜이 티씨피인지 유디피인지 정보가 이 IP 헤더에 저장이 됩니다. 왜 이게 transport layer의 header가 아니라 이 IP 헤더에 들어가는지에 대해서는 조금 이따가 다시 설명을 드리고요. 어쨌든 이 transport layer에서 사용된 프로토콜 정보를 이 헤더에 저장을 하는데 어떻게 저장되는지 얘에 대해서 조금만 더 살펴보자면, 우선 이 정보를 IP 헤더에 저장할 때에 부르는 그 이름이 있습니다. 근데 이게 IP 버전 사에서는 이 IP 헤더에 프로토콜이라는 이름으로 이 값을 저장을 해요. 그러니까 티씨피인지 유디피인지 이 정보를 IP 버전 사에서는 이 IP 헤더에서 프로토콜이라는 이름으로 저장을 하고 있고요. 이 IP 버전 식스인 경우에는 next header라는 이름으로 이 IP 헤더에 티씨피인지 유디피인지 이 정보를 저장을 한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때 티씨피는 육이라는 값으로 저장이 되고요. 또 유디피는 십칠이라는 값으로 저장이 된다. 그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지금 이 데이터가 인터넷 layer에서 송수신되는 데이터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그럼 이제 이 데이터가 이제 완성이 됐으니까 이제 인터넷 layer에서 이렇게 link layer로 내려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데이터를 이렇게 내려줬어요. 내려주면 이 link layer의 역할은 어떤 역할을 하냐면, 네트워크상에서 수많은 노드들이 이렇게 있다고 했잖아요. 지금은 예제이기 때문에 세 개밖에 없지만 특히 인터넷은 네트워크들의 네트워크이기 때문에 수없이 많은 노드들로 구성이 되는데, 이 link layer가 담당하는 역할은 두 노드 사이에서 데이터를 이렇게 주고받는 역할을 담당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 link layer에서는 아까 internet layer에서 받은 바로 요 데이터, 아까 우리가 배운 용어로는 IP datagram 혹은 IP 패킷을 이 link layer에서 전송을 해줘야 되는 거잖아요. 이쪽으로 이렇게 전송을 해줘야 되는 건데, 그러면 얘 같은 경우에도 이 layer에서 동작하는 프로토콜이 또 제대로 동작을 하기 위해서는 추가적으로 어떤 정보가 또 필요할 겁니다. 그래서 앞에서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header가 또 붙게 되고요. 특히 이 link layer 같은 경우에는 추가적으로 trailer도 또 붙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끝에도 또 붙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렇게 link layer에서 송수신되는 데이터를 뭐라고 부르느냐? 바로 프레임이라고 부릅니다. 이렇게 프레임이라고 부르고요. 그리고 여기서 그럼 payload는 뭐가 될까요? 바로 이렇게 또 payload가 구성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payload 개념은 그때그때 각 layer의 상황에 따라서 잘 해석을 해야 되는 부분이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 이제 프레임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전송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전송이 돼서 이제 이 라우터의 link layer에서 이 프레임을 받았어요. 그러면 이 link layer에 있는 프로토콜이 이 header와 또 trailer에 있는 정보를 바탕으로 이런저런 처리를 해준 뒤에 이제 이 header와 trailer는 떼내고, 그러면 이제 이렇게 IP datagram 혹은 IP 패킷이라고 부르는 이 internet layer에서 처리하는 이 데이터가 남게 되겠죠. 그러면 이 데이터를 이제 link layer에서 internet layer로 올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internet layer로 올라왔어요. 그러면 이 internet layer에서는 이 목적지 IP address를 확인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확인한 정보를 바탕으로 어느 쪽으로 데이터를 보내야 될지를 이제 결정을 하게 되는 거죠. 우리가 나중에 자세히 배우겠지만 이 라우터에는 routing table이라는 것이 있어서 어디로 보내야 되는지를 알 수 있거든요. 그래서 결국 routing table을 확인을 했더니 아, 이쪽으로 보내면 되겠구나, 이렇게 이제 확인을 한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이 IP datagram 혹은 IP 패킷을 다시 이제 link layer로 내려줘야 됩니다. 그래서 다시 link layer로 이렇게 내려왔으면 이제 여기서 다시 한번 또 header랑 trailer를 붙이게 될 거잖아요. 다시 노드와 노드 사이에서 이렇게 전송을 해야 되니까요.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header가 붙고 또 trailer가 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프레임을 다시 완성을 해요. 이렇게 만들어진 프레임을 이제 이쪽으로 보내게 되는 거죠. 이제 드디어 이 유튜브 서버에서 이 프레임을 받게 됐습니다. 그러면 지금 동작하는 위치는 link layer이기 때문에 이 link layer에서 다시 한번 이 header와 trailer에 있는 내용들을 가지고 이런저런 확인을 한 뒤에 이제 이 header와 trailer는 떼어내요. 떼어내고 그러면 이렇게 IP datagram만 남게 되잖아요. 얘를 이제 internet layer로 올립니다. 이제 이렇게 internet layer로 올라왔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일단 뭘 하냐면 이 목적지 IP address와 이 호스트의 IP address가 같은지 먼저 확인을 하겠죠. 그래서 이 호스트의 IP address랑 같으니까 뭐 정상적으로 나한테 도착을 한 거고, 그렇다면 이제는 이 transport layer로 이 payload에 있는 부분, 이 IP datagram에서 이 payload에 있는 부분을 떼어내서 또 올려줘야 될 겁니다. 자, 근데 여기서 우리가 하나 살펴볼 부분이 있는데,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던 부분 기억나시죠? 이 IP header에는 어떤 게 있냐면 transport layer에서 어떤 프로토콜을 사용했는지 정보, 그러니까 티씨피를 사용했는지 유디피를 사용했는지 정보를 이 IP header에서 저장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 internet layer에서 관리하는 이 header에 transport layer의 프로토콜을 알 수 있는 정보가 담겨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이게 왜 IP header에 있냐면 transport layer에서 동작하는 TCP segment나 UDP diagram은 그 포맷이 조금 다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transport layer에서 internet layer로부터 전달받은 데이터를 해당하는 프로토콜에 맞춰서 적절하게 읽어오려면 internet layer에서 transport layer에게 데이터를 전달할 때 어떤 transport layer의 프로토콜이 사용됐는지를 알려줘야 됩니다. 그래야 transport layer에서 제대로 데이터를 읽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정보가 IP 헤더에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돌아와서 어쨌든 IP 헤더에 있는 이 프로토콜 정보를 이렇게 가지고 옵니다. 그 다음에 또 어떤 정보를 가지고 오냐면 이 데이터를 보낸 출발지의 IP address랑 또 이 목적지의 IP address 정보 있잖아요. 그러니까 자기 자신인 거죠, 현재는. 이 자기 자신의 IP address를 또 이렇게 따로 가지고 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프로토콜과 이 주소 정보들, 보낸 쪽의 주소, 받은 쪽의 주소 정보를 이렇게 따로 가지고 와서 얘를 이렇게 따로 보관을 해놓고 이제 이 IP 헤더는 떼어내고 실제 이 payload를 transport layer로 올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남아있는 이 TCP segment일 수도 있고 혹은 UDP datagram일 수도 있는 이 transport layer에서 동작하는 이 데이터를 요 정보들과 함께 transport layer로 올려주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transport layer로 왔어요. 이렇게 transport layer로 올라왔고 이 transport layer는 받은 데이터를 어떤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스에게 전달해야 될지 그것을 또 책임지는 역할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 transport layer는 이 유튜브 웹 어플리케이션 쪽으로 이 데이터를 보낼 수 있어야 하는 겁니다. 이 payload에 해당하는 이 데이터를 말이죠. 자, 그런데 이 호스트에서는 다양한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스가 실행될 수 있을 거잖아요. 즉 이런 식으로 여러 프로세스가 동시에 실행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이 데이터가 과연 어떤 프로세스로 가야 되는지, 지금 예제상으로는 이 세 개의 프로세스 중에 어떤 프로세스로 가야 되는지를 어떻게 식별할 수 있을까요? 결국 이 프로세스로 보낸다라는 말은 정확히는 그 프로세스와 연결되어 있는 특정 소켓으로 보내야 된다라는 말인데 그 특정 소켓을 어떻게 식별할 수 있는 걸까요? 이게 유디피냐 혹은 티씨피냐에 따라서 좀 다르거든요. 자, 그런데 그 전에 요거부터 먼저 얘기해보죠. 지금 여기 보시면 프로세스가 여러 개가 있는데 이 프로세스에 U라고 표시되어 있으면 이거는 UDP 소켓이고 T라고 표시되어 있으면 TCP 소켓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나 이렇게 좀 테두리가 굵게 표시되어 있는 얘 같은 경우에는 티씨피의 listening 소켓, 그러니까 connection을 맺겠다고 클라이언트가 최초로 요청할 때에 그 요청을 받아주는 listening 소켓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먼저 유디피부터 한번 살펴봅시다. 유디피일 때는 상대적으로 간단해요. 유디피일 때 소켓을 식별하는 방식은 일단 이 프로토콜은 당연히 이제 유디피로 그 값이 되어 있을 거고요. 자, 그러면 이때 어떤 소켓으로 가야 되냐? 유디피는 간단한데 이 UDP datagram에서 이 destination port, 이 목적지 포트 번호를 가지고 찾아가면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destination port 번호가 백이십삼 번이다. 그러면 여기서 이 UDP 소켓들 중에 port number가 백이십삼 번으로 binding 되어 있는 그 소켓으로 찾아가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오른쪽에 있는 얘가 백이십삼 번이었다. 그러면 이제 이 UDP datagram의 payload는 이쪽으로 이렇게 보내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유디피는 상대적으로 쉽거든요.
근데 티씨피일 때 소켓을 식별하는 방법은 조금 더 까다롭습니다. 자, 일단은 티씨피니까 프로토콜 같은 경우에는 티씨피로 이렇게 고정이 되겠죠. 자, 이 상황에서 고려해야 될 게 두 가지가 있거든요. 이 TCP 같은 경우에는 이 데이터가, 그러니까 지금은 티씨피니까 얘가 TCP segment라고 볼 수 있는데 이 segment가 지금 처음 connection을 맺기 위한 요청이라면 listening 소켓으로, 이 TCP listening 소켓으로 보내야 되고, 그게 아니라 이미 connection이 맺어져 있어서 그 connection 위에서 데이터를 주고받기 위한 segment라면 일반 TCP 소켓 중에 하나로 보내야 된다는 말이죠. 자, 그러면 먼저 얘가 이렇게 listening 소켓으로 가야 되는지를 판단하는 기준은 이 TCP segment header에 있는 어떤 값을 참조함으로써 알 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이 TCP 헤더에 여러 가지 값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sync, 저는 이제 sync라고 부르는데 이 sync flag라는 게 있어요. 이 sync flag는 one bit로 이루어진 값인데 이 one bit의 값이 만약에 일이면 얘는 클라이언트가 서버랑 connection을 맺기 위해서, 그러니까 sync하기 위해서, 최초로 sync하기 위해서 보낸 segment이기 때문에 얘는 listening 소켓으로 가라는 의미로 해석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 그때는 이제 어떻게 동작을 하게 되냐면 이렇게 이 호스트에서 동작하고 있는 여러 소켓들 중에 여기에 적혀 있는 이 port number와 동일한 포트를 가지는 그 listening 소켓으로 이 segment를 보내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가령 만약에 이 destination port, 이 목적지 포트가 팔십 포트다. 에이치티티피가 팔십 포트죠. 그래서 팔십 포트다. 그리고 이 TCP segment header의 sync 값이 일이다 라고 했을 때 그때 만약에 이 소켓, 이 listening 소켓 또한 포트 번호가 팔십이라면 그러면 이때는 이제 이 segment를 이쪽, 이 listening 소켓으로 보내면 되는 겁니다. 근데 그게 아니라 이미 이렇게 연결된 connection이라면 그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 이제 지난 영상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그때는 지금 프로토콜이 티씨피로 고정이니까 이제 이 IP address, 출발지의 IP address와 목적지의 IP address, 그리고 출발지의 port number와 목적지의 port number, 이 네 개를 모두 활용해서 어떤 TCP 소켓으로 가야 되는지를 찾아야 되는 거죠. 그렇게 했을 때 만약에 이 TCP 소켓이 가지고 있는 connection 정보가 이 네 개에 대한 정보와 모두 똑같다면, 그렇다면 이제 이 segment, 이 TCP segment의 payload는 이 소켓으로 전달이 돼야 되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자, 그러면 여기서 한 가지 개념을 정리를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어디선가 이 인터넷 공간상에서 나한테 이렇게 데이터를 보냈어요. 보내서 그 데이터가 인터넷 layer를 지나서 이렇게 transport layer로 왔을 때 transport layer가 하는 역할은 IP address와 port number 그리고 기타 정보들을 활용해서 적절한 소켓으로 보내는 역할을 transport layer가 한단 말이죠. 그래서 이렇게 인터넷 layer로부터 받은 혹은 OSI 칠 layer로 치면은 네트워크 layer겠죠. 어쨌든 여기서는 지금 TCP/IP stack을 가지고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인터넷 layer로부터 받은 segment나 datagram에 있는, 여기서 datagram은 UDP datagram입니다.
datagram에 있는 payload, 요 payload를 적절한 소켓으로 전달하는 것을 뭐라고 부르냐면 demultiplexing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이게 transport layer의 기능 중에 하나인 거죠. 그리고 반대로 지금 이 프로세스들이 이렇게 받고만 있지 않을 거잖아요. 어떤 요청을 받았다면 또 그 요청에 대해서 응답을 내려줄 수도 있을 거니까, 그러면 이 응답을 내려줄 때도 인터넷을 이용하려면 결국은 이 소켓을 통해서 데이터를 내려줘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소켓을 통해서 데이터를 내려주면 이 transport layer는 각 소켓으로 오는 데이터들을 이렇게 받아서 그것을 segment면 segment 혹은 UDP datagram이면 UDP datagram으로 만들어서 이렇게 인터넷 layer로 내려준단 말이죠. 그래서 이렇게 여러 소켓들로부터 데이터들을 수집해서 각각 TCP segment나 UDP datagram으로 만든 후에 인터넷 layer로 내려보내는 요 기능, 요 기능을 뭐라 부르냐면 multiplexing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이 transport layer는 multiplexing과 demultiplexing이라는 기능을 제공을 하는 그런 layer인 겁니다. 자, 어쨌든 다시 돌아와서 이 TCP segment에 있는 정확히 말하면 요 payload죠. 요 payload가 이 소켓으로 가야 된다라고 이제 확인을 한 거잖아요. 그러면 이때 이제 이 application layer로 이 payload를 올려줘야 되는데 이때 이제 전달해야 되는 데이터들이 조금 있을 겁니다. 근데 일단 기본적으로 요 프로토콜, 요 프로토콜은 application layer로 굳이 전달하지 않아도 되는 정보예요. 왜냐하면은 소켓을 열 때부터 TCP 소켓으로 열 건지 아니면은 UDP 소켓으로 열 건지 미리 어플리케이션 레벨에서 코드로 결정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거는 굳이 알려주지 않아도 어플리케이션 레벨에서 알 거거든요. 그래서 이 프로토콜 정보는 굳이 알려줄 필요가 없고요. 근데 출발지의 IP address랑 목적지의 IP address는 어플리케이션 레벨에서도 필요로 할 수 있기 때문에 요 정보들이랑 그 다음에 추가로 출발지의 port number랑 그 다음에 나의 port number, 요 정보도 어플리케이션 레벨에서 필요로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두 개의 정보도 이렇게 따로 또 빼놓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이 transport layer의 header, 이게 만약에 TCP segment라면 이 segment header, 이 segment header를 떼어내요. 그러면 이제 payload만 남게 되겠죠. 그래서 이제 이 데이터를 이 TCP 소켓을 통해서 프로세스로 이렇게 전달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 프로세스는 어쨌든 어플리케이션 레벨에서 동작을 하는 거니까, 그리고 이 application layer에서 동작하는 또 프로토콜이 있을 거잖아요. 뭐 에이치티티피면 HTTP 프로토콜이 동작을 하고 있을 거고, 그러면 그 프로토콜에 또 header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은 해당하는 프로토콜에서 그 header를 바탕으로 이런저런 필요한 처리를 한 뒤에 이 header를 또 떼어내야 되겠죠. 근데 이 header에서도 실제로 어플리케이션이 필요로 하는 데이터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정보도 이렇게 떼어내서 따로 보관을 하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이 header도 제거를 합니다. 그러면 최종적으로 이제 이 데이터가 유튜브 웹 어플리케이션이죠. 이 웹 어플리케이션의 비즈니스 logic으로 전달이 되는 거죠. 끝으로 주의사항인데요. 여기서 이제 주의사항은 오늘 배운 이 용어와 관련된 주의사항입니다. 먼저 이 패킷 같은 경우에는 아까 앞에서 이제 설명드릴 때 인터넷 layer에서 송수신되는 데이터를 IP 패킷 혹은 IP datagram이라고 했었는데요.
근데 여기서 이 아이피를 빼고 그냥 패킷이라고 이렇게 일반적으로 쓸 때가 많거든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패킷이라고 쓰게 되면 인터넷 layer에서만 동작하는 패킷뿐만 아니라 그냥 추상적으로 인터넷을 통해서 송수신되는 데이터의 단위를 말할 때 그때도 이 패킷이라는 용어를 쓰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특정 layer에 소속된 개념으로서가 아니라 layer 구분 없이 그냥 범용적으로 사용될 때가 많다라는 거죠. 이 패킷이라는 단어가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인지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datagram 같은 경우에는 transport layer에서는 UDP datagram이라고 불리는 게 있었고 또 인터넷 layer에서는 IP datagram이라고 불리는 게 있었잖아요. 근데 그때는 이렇게 앞에 유디피를 붙이거나 아이피를 붙여서 이 datagram이 어디에 소속되는 datagram인지를 구분할 수 있도록 설명을 드렸는데, 그런데 문서를 보다 보면 그냥 앞에 아무것도 붙지 않고 datagram이라고 용어를 사용하는 경우도 보게 된단 말이죠. 그러면 이때는 이게 UDP datagram인지 아니면 IP datagram인지를 잘 구분하는 게 필요합니다. 이게 왜 둘 다 이렇게 같은 datagram이라는 용어를 사용하냐면요. 예상을 해보자면 이 인터넷 layer에서 동작하는 IP 프로토콜이 하는 일이랑 그 다음에 transport layer에서 UDP 프로토콜이 하는 일이 거의 차이가 없거든요. 그래서 어쩌면은 이 두 개의 프로토콜에서 사용하는 이 데이터에 대한 이름 자체가 이렇게 비슷해진 것 아닌가, 그렇게 저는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문서를 보시다가 그냥 datagram이라는 용어를 만나게 되면 이게 UDP datagram인지 혹은 IP datagram인지를 context에 따라서 잘 구분하면서 판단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일부 문서나 책에서는 이 TCP segment랑 UDP datagram을 그냥 퉁쳐서 편의상 그냥 일괄적으로 segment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제가 대학교 때 사용했었던 교과서도 transport layer에서 주고받는 데이터를 그냥 퉁쳐서 다 segment라고 부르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도 문서를 읽을 때 잘 참조를 해주셔서 context에 따라서 잘 판단해 주시고 의미를 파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쉬운 코드에서는 어떻게 이 용어를 사용을 할 거냐? 이 쉬운 코드 영상에서는 용어를 정확하게 사용해야만 이해를 제대로 할 수 있는 경우가 아니라면 엄격히 구분해서 사용하기보다는 그냥 그때그때 편한 용어를 사용할 예정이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아, 이게 정말 오랜만에 설명을 하려니까 말이 좀 꼬이고 쉽지가 않네요. 이게 설명이 잘 됐는지 좀 걱정이 되는데 어, 다들 보시고 댓글로 좀 괜찮았는지 좀 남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이게 오랜만에 하니까 쉽지가 않네요. 그래서 사실은 좀 워밍업도 할 겸 해서 지난 마지막 영상들에 다뤘던 내용들도 살짝 겹치게 영상을 준비하긴 했는데 아, 앞으로 조금 더 정신을 바짝 차리고 분발해서 잘 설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끝까지 봐주신 모든 분들 정말 최고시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을 준비하러 가보겠습니다. 앞으로 티씨피를 계속 다룰 거거든요. 그래서 앞으로도 많은 관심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